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마쌤 장홍상입니다. 오늘은 어, 춘야연 도리원서라는 이백의 그 춘야연 도리원서 서라, 도리원 서라는 글을 가지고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먼저 시작부터 보겠습니다. 부천지자 만물지역이요. 이렇게 나왔죠. 자, 여기서는 자에서 일단 끊어야 되겠죠. 부라는 것은 여기서는 무릇이라는 뜻입니다. 무릇. 일반적으로. 영어로 말하면 generally라는 뜻입니다. generally. 천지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자는 것이겠죠. 것은 만물지 역이요. 여기서 역자가 중요한데요. 역은 맞이할 역자입니다. 원래 역은 거슬릴 역으로 쓰이는데 여기서는 맞이한다는 거죠. 여자는 나그네 여자죠. 나그네를 맞이한다. 그러니까 여관을 의미하는 거고요. 천지라는 것은 만물을 맞이한 여관이요. 광음이라는 것은 원래는 어, 빛과 그늘이라는 뜻이에요. 원래는. 여기서는 세월로 쓰인 겁니다. 원래 뜻은 빛과 그늘. 세월이라고 하는 것은 백대의, 백대의 지나가는 나그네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천지라는 것은 만물을 맞이한 여관이고 우리 백, 세월이라고 하는 것은 백대에 지나간 나그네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우리는 결국 천지라고 하는 천지라고 하는 것이 하나의 여관이고 우리는 그 여관 속에 있는 나그네다. 이런 뜻이죠. 이 부생양몽. 그래서 뜬구름과 같은 인생이 부생이죠. 약, 같을 약자죠. 꿈몽자죠. 꿈과 같으니 위한이라는 것은 즐거움 정도로 번역이 돼요. 즐겁게 되는 것은 기하, 얼마나 되겠느냐. 기하라는 것은 얼마나 되겠느냐 이런 뜻이겠죠. 고인, 옛사람이 병이라는 것은 여기서 잡을 병자입니다. 잡을 병. 옛사람들이 잡았어요. 이, 이거는 이제 원래 촛불 촉자인데 여기선 촛불이라는 의미보다는 횃불이라는 의미로 이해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옛사람들이 횃불을 잡고 야유, 밤새도록 논 것은 양, 진실로 있다. 이, 이라는 건 이제 까닭이라는 뜻이죠. 여기서는 까닭이 있어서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이 시의 하이라이트가 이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황, 하물며, 하물며, 양춘, 뜨거운 봄이, 소, 부를 소자죠. 나자죠. 나를 불러요. 뭐로 부르냐면 연경이라는 것은 아지랭이 낀 경치라는 뜻이에요. 아지랭이 낀 경치.
야지랭이 낀 경치로서 나를 부르고 대괴, 대자연이, 이 원래 괴자는 덩어리 괴자거든요. 대자연이 가, 빌려줬다. 아, 나에게 문장, 문장력을. 대자연이 나에게 문장력을 빌려줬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대자연이 나에게 글을 쓸 수 있는 문장력을 빌려줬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회, 모일회자입니다. 모일회자. 도리지, 복숭아꽃, 오얏꽃이 핀 방원이죠. 그러니까 그 꽃다운 정원에 모여서 천륜의 즐거운 일을 이제 펼친다는 거죠. 서천륜지 낙사라는 것은 즐거운 일을 펼치는데, 군계 준수 계유해련. 그러니까 이건 결국 쉽게 말하면 모든 사람들이 시, 시의 솜씨가 A 플러스다 이런 뜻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런데 오인영가 독참강락, 내가 부르는 그런 그 읊은 시는 아주 부끄럽기 짝이 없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 학점으로 보면 한 뭐 C학점 정도 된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즐거운 유상, 그윽한 감상이죠. 그윽한 감상이 미이, 끝날 이자죠. 끝나지 않았는데 높은 이야기가 전청이라. 막 이야기가 흘러가면서 맑아진다는 거죠. 그런 의미가 되죠. 어, 그래서 이제 개경련이 좌하죠. 이제 아주 멋진, 어, 돗자리 같은 걸 깔고 그 꽃을 보면서 감상하고, 그렇죠. 비우상이 치월이죠. 그러니까 그 우상이라는 것은 긴 모양의 잔을 돌리고 그게 날아가면서 치월, 달에 취한다는 거죠. 치월. 그래서 어, 분류 가작이면 아름다운 시를 짓지 못한다면 하신아외리요. 이 펼신자거든요. 어떻게 내 뜻을 펼칠 수 있겠는가? 아회, 흐물의 자죠. 여, 시불성이면, 여, 여기서 여는 만약이라는 뜻이에요. 만약. 시가 이루어지지 못한다면 벌로서 의지하다는 뜻이죠. 금곡주, 금곡주라는 것으로 의지하겠다. 그러니까 일종의 술을 뭐 한 세 잔 정도씩 주겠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 밑에 있는 그림은 이제 그런 연회를 베푸는 그런 장면의 모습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춘야연 도리원서는 어, 여기서 나오죠. 무릇 천지란 만물을 맞이하는 여관이고 세월은 잠시 지나간 나그네다. 인생이 끝만 같으니 즐거움이 얼마나 크겠는가. 횃불을 부여잡고 놀았던 것은 까닭이 있었다 하면서 쭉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백의 춘야연 도리원서라는 시에서 이제 결국은 자연, 인생, 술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나타난 메시지를 본다면 첫 번째로 보면 우리는 지구에서 잠시 머물다 가는 존재라는 거죠. 어찌 보면 우리는 천지여관에 살고 있는 하숙생입니다. 어, 그 최희준 가수, 최희준 선생님 있으셨죠? 그분의 하숙생이라는 시를 보면, 아, 노래를 보면 이렇게 나와요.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구름이 흘러가듯 떠돌다 가는 길에 정일랑 두지 말자, 미련일랑 두지 말자. 인생은 나그네 길, 구름이 흘러가듯, 못하네요. 정처 없이 흘러서 간다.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이 노래를 보면, 이 노래를 보면 결국 우리는 천지여관에 사는 그러니까 하숙생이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뭐 적게는 몇십 년, 많게는 백 년, 이렇게 백 세 시대라고 하는데 이렇게 살죠. 큰 하숙해서. 그래서 지구의 나이는 한 사십오억 년 되는데 지구에 비하면 우리는 아주 미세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잠시 왔다 사라지는 존재. 그래서 조선시대에 이제 소설 사인방이 있어요. 이 소설 사인방은 어, 김시습, 그다음에 허균, 김만중, 박지원. 자, 이 네 분을 소설 사인방이라고 하는데 그중 한 분인 김만중의 구운몽에 보면 이, 이 구운몽이라는 것은 이제 아홉 구자인데 일 플러스 팔이죠. 그러니까 성진과 팔선녀 이야기예요. 성진과 팔선녀. 그래서 이 소설의 주인공이 성진, 성품이 착하다, 참진짜죠. 원래 불법을 닦는 승려였고요. 그곳에서 이제 원래 이제 이, 이 소설은 천상계라는 곳에서 먼저 나와서 그 다음에 다시 지상계로 갔다가 다시 천상계로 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천상계의 주인공은 성진이고요. 지상계의 주인공은 양소유. 다시 천상계의 주인공이 성진으로 갑니다. 그래서 어, 팔선녀를 보고 이제 육관대사의 도술, 그러니까 스승이죠. 어, 인간세상으로 내려가죠. 그래서 이승에서의 이름이 바로 이제 양소유입니다. 양소유. 잠시 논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인생은 잠시 소풍 왔다 하늘로 올라가는 존재다. 이 적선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 적자가 귀양갈 적자예요.
선은 신선선자. 그러니까 성진이 이 양소유가 돼서 인간 세상에 왔다는 것은 결국은 김만중 작가가 귀향 갔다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런 것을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한 거죠. 자, 둘째, 꿈과 같은 인생을 즐겁게 즐기자. 어, 밤새 어, 횃불, 여기서는 횃불로 좋겠습니다. 불 잡고 놀자 이런 뜻이니까. 그래서 이제 그 횃불을 의미하고요. 그래서 이제 주, 중국의 산수 전원시인 사령운이 장군 시절에 부하들에게 횃불을 밝히고 야경을 감상했다고 합니다. 요즘 말로 이제 네온사인 이런 것을 감상한 거죠. 불빛을. 눈을 한번 감았다 뜨면 정말 지나온 세월이 스쳐 지나가죠. 어렸을 때는 빨리 어른이 됐으면 하는데 또 막상 나이를 먹으면 정말 꿈과 같은 게 인생입니다. 그래서 젊었을 때는 뭐 낭만도 즐기자 이런 이야기죠. 이 의미는. 어, 훅 지나가는 게 인생이니까 어, 공부를 게을리하지 말라는 뜻은 아니고요. 도서관에서 공부도 하지만 낭만도 즐겨라. 또 셋째는 선천적 재능과 후천적 재능은 동전의 양면과 같다. 아까 그 그런 이야기를 했죠. 대자연이 문장력을 빌려줬다는 게 영감설이죠. 예술적 재능은 영적 감흥, inspiration, 영감이죠. 에 의해서 발생한다는 뜻이죠. 워즈워드도 영국의 그 낭만주의 시인 All good poetry is a spontaneous overflow of powerful feeling. 모든 훌륭한 시는 힘 있는 감정의 자발적 흘러넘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흘러넘칩니다. 근데 그 이백은 대자연이 문장력을 빌려줬다는 거죠. 대자연. 그리고 워즈워드는 뮤즈라고 하는 것은 뭐 시의 신 또는 음악의 신이겠죠. 문장력을 빌려준 겁니다. 그래서 밑에는 이제 워즈워드 사진이고요. 그 위에는 이제 워즈워드의 무지개라는 시에도 나오죠. 하늘에 있는 무지개를 볼 때 내 가슴은 뛰노라 라는 시에서 이제 나온 무지개죠. 자, 그래서 이제 예술적 재능이 선천적이냐 후천적이냐 이걸 잠깐 살펴보고 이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어, 이 모차르트와 살리에르도 뭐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라는 영화도 있었죠. 다섯 살 때 피아노를 연주하고요. 어린 나이 오페라 작곡하고 궁정음악가로 활동을 했어요. 모차르트는. 어, 근데 이제 또 한 분이 이제 사, 살리에르인데 며칠 밤을 새워서 궁정음악을 작곡해서 왕에게 선보여요. 그런데 모차르트는 그의 음악을 잠깐 듣고 음악에 대해 잘못된 부분을 지적하면서 편곡까지 하죠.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모차르트와 달리 실제로는 엄청난 노력파였다고 합니다. 자기가 작곡한 악보를 수백 번 고치며 작곡을 했고요. 그래서 예술적 재능은 물론 선천적인 재능도 있겠지만 후천적인 노력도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죠. 어, 세계적인 피겨 스케이팅 선수 어떤 이제 김연아 선수도 선천적 재능도 있었겠지만 피나는 노력, 반복적인 연습에 세계적인 선수가 된 거라고 할 수 있겠죠. 예, 이상 오늘 그 춘야연 도리원서라는 어, 작품을 가지고 이 작품이 우리 현대인들에게 안겨주는 메시지, 이것과 예술의 선천적 재능과 후천적 재능에 대한 어, 내용을 좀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이 작품을 다시 한번 어, 감상해서 읽으시면서 이 작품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이런 걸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마쌤 장우상이었습니다.